제가 제시 문장을 드리면 그 제시 문장에 맞는 분을 지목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과연 어떤 분이 지목을 당할지 첫 번째 제시 문장 드리겠습니다. 캐스팅 소식을 듣고 캐릭터와 가장 착붙이었던 배우는 하나, 둘, 셋. 오, 안재홍 씨 지금 누구예요?
아, 저는 김성오 선배님을.
김성오 선배님이 지금 김성오 씨가 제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한 표, 두 표, 세 표, 세 표를 받았습니다. 그 네 표. 네. 그죠? 지금 박영규 선배님, 아, 나문을 봅니까?
나는 여기야.
그러면 세 표와 두 표. 그리고 감독님, 북극곰. 이렇게 되면 김성오 씨가 세 표로 지금 1위입니다. 착붙, 본인도 동의하십니까? 고릴라.
닮았나요? 안 닮았으니까 아무 이런 말씀이 없으신 거겠죠?
아, 지금 다들 일하시는 중이세요. 예. <laughs>
글쎄 뭐 고릴라가 이게 어렸을 때부터 자라오면서 좀 사람과 비슷한 동물로 우리가 많이 접해봤던 동물이잖아요. 근데 보니까 저도 거울을 봐도 닮은 구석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제일 닮은 게 그건 것 같아요. 이 고릴라는 내가 만약 고릴라라면 그냥 동물원에서 나는 정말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냥 힘들어서 지쳐서 그냥 가만히 아무 생각 없이 무념무상으로 가만히 있는데 고릴라를 보는 다른 인간들은 나를 무서워하잖아요. 고릴라의 어떤 외모나. 그게 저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실제로
저는 그냥 가만히 있고 사랑스러운 얼굴로 있는데 왜 무서워하고.
지금도 기분이 되게 좋으신 상황이죠.
그러니까 저는 되게 지금 행복한 표정으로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안 보는 그런 모습이 고릴라랑 좀 비슷하지 않나.
그렇죠. 막 전작들이 떠오르면서. 자, 김성오 씨 그러면 정말 지금 좋은 감정을 표정으로 좀 표현 한번 해주시죠.
표정으로요?
예, 지금의 감정, 정말 행복한 감정을 표정으로 저희가 이런 거 자료로 남겨둬야 되거든요.
아, 지금 너무 행복한.
예, 예. 자, 김성오 씨 하나, 둘, 셋. 아니야, 네. 이거 영원히 갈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예?
영원히 갈 텐데.
아, 이런 것도 해줘야지 또 우리가.
네, 아, 좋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 정말 얼마나 캐릭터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하셨는지가 느껴져요.